언론사 폐간의 목숨? 과방위, 김건희 청문회 증인 채택으로 정국 대격변 예고. 한낮의 햇살도 얼어붙은 듯 4월 18일 서울 여의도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회의장은 마치 전운이 감도는 전장 같았다. 노란 조명 아래 굳게 닫힌 의사당 문틈으로 스며든 긴장감은 이날 표결 하나로 대한민국 정치판을 뒤흔들 폭풍의 핵심을 예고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전 대통령 윤석열의 부인 김건희 씨가 있었다. 과방위는 이날 전체 회의를 통해 오는 4월 30일 열릴 예정인 YTN 등 방송, 통신 분야 청문회 증인으로 김건희 씨를 최종 채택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거수 표결로 찬성 6표, 반대 3표를 기록하며 통과시켰지만 야당인 국민의힘은 격렬히 반발했다. 정략적 쇼에 불과하다는 비난과 언론 장악의 실체를 밝혀야 한다는 주장이 충돌하며 국회 본청 로텐더 앞에는 이미 적지 않은 취재진과 시민들이 모여들었다. 언론사 폐간에 목숨을 걸었다는 충격적인 일화는 여론조작 논란을 더욱 자극한다. 과거 한 언론 인터뷰에서 김 씨는 미디어가 제대로 굴러갈 수 있도록 필요하다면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다고 발언한 바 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의원들은 공영방송 독립을 훼손하려 했던 결정적 증거라며 청문회를 정권의 방송장악 시나리오 최초 공개 무대로 규정했다. 회의장 벽면에 걸린 YTN 로고가 어둠 속에서 아이러니하게도 빛나고 있었다. 류희림 방송통신심의위원장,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등 정부, 방심위 고위 인사 54명이 증인으로 채택된 구도 속에서 김건희 씨의 증인 채택은 단연 폭탄 선언이다. 국민의힘 소속 과방위원들이 소리를 높여 반대했지만 의결봉이 떨어지는 순간 민주당 의원들의 얼굴에는 비장한 미소가 번졌다. 증인 채택의 정치적 함의. 첫째, 청문회 논의 의제를 정조준했다. YTN 민영화 의혹뿐 아니라 극우 유튜버를 동원한 여론몰이 의혹까지 한꺼번에 다룬다는 점에서 과방위가 노린 것은 단순한 사실 확인이 아니다. 정권 교체의 숨은 실체를 폭로하는 게 목표다. 둘째, 김건희 씨 출석 자체가 파격이다. 전직 대통령 부인이 고강도 국정감사를 받는 건 헌정사상 초유의 일로 여론의 시선이 쏠리지 않을 수 없다. 만약 김 씨가 불출석을 고집하면 국회 모독이라는 여론의 역풍을 맞게 된다. 반대로 출석한다면 어느 순간 어떤 질문이 던져질지 모르는 증언 폭격전이 될 가능성이 크다. 현장 스케치 긴장감이란 이런 것. 국회 본회의장 복도를 가로지르는 바람 소리는 마치 전운이 밀려오는 전초전 같다. 취재진의 플래시가 번쩍일 때마다 의원들의 표정은 짧게 흔들리다가도 금세 굳어졌다. 특히 김건희 씨 측 법률 대리인이 함께 회의장에 머문 채 허리춤에 손을 얹고 서 있는 모습은 전투 준비 중인 장군을 연상시켰다.
오늘 우리가 청문회 채택을 통해 국민께 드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언론 자유와 공정방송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 민주당 최민희 과방위원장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이에 맞서 국민의힘 의원들은 검증할 내용조차 없는데 모욕적 쇼를 벌이려 한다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다. 정치권 내부에서는 이번 청문회를 통해 대선 후보 이미지가 요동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특히 차기 대선에서 야당 후보에게도 정권 언론장악 프레임을 씌울 명분을 제공할 수 있다는 분석이다. 여권 측은 김건희 씨 출석으로 국민이 직접 듣게 되면 여론조작 의혹이 자연스럽게 소멸될 것이라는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다. 결론 정국 대격변 예고. 30일 청문회 당일 국회 앞은 말 그대로 인파로 북새통을 이룰 전망이다. 언론사 대표, 방송인, 정치인, 시민단체까지 가세해 역대급 난타전이 벌어질 수 있다. 그야말로 정국 대격변을 예고하는 신호탄이다. 김건희 증인 채택을 기점으로 시작될 언론의 운명을 가늠할 수 있는 한판 대결이 불과 열여 이틀 앞으로 다가왔다. 과연 이 전례 없는 국회 드라마는 어떤 결말을 맞을 것인가? 귀추가 주목된다. 라며 충격적 반응을 쏟아냈다. 먼저 BBC는 South Korea's First Lady to Face Parliamentary Inquiry A Sign of Unprecedented Turmoil이라는 제목을 달고 전직 대통령 부인의 국회 소환은 헌정 사상 처음 있는 일로 한국 정치의 기착점이 흔들리고 있다고 보도했다. BBC는 이번 결정이 문민정부 이후 쌓은 권력 분립 원칙을 시험대에 올려놓았다며 여론조작 의혹이 국제 신뢰도에도 심각한 타격을 줄 것이라고 해석했다. 미국 CNN은 South Korea's Political Earthquake Kim Keon Hee's Summons Stuns Nation and World라는 기사를 통해 한국 대선 이후 불거진 각종 의혹이 이번 청문회로 정점에 달했다고 전했다. CNN 분석가는 김건희 씨는 그간 공식 석상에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이제 핵심 증언자로 나서야 하는 상황이라며 출석 여부가 향후 정국 전개 방향을 좌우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로이터 통신은 South Korea's First Lady to Testify Amid Media Control Allegations 기사를 통해 YTN 민영화, 방심위 개입 의혹 등 복잡한 스캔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다고 정리했다. 로이터는 국제 투자자들도 한국 미디어 환경의 독립성 훼손 가능성을 주시하고 있다며 이번 청문회 결과가 한국 증시와 원달러 환율에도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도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Korea's Political Power Couple in the Dark Implications for Democracy에서 김건희 씨 증언은 그 자체로 상징적 권력투쟁이라며 한국의 민주주의가 얼마나 성숙했는지를 시험하는 리트머스 시험지라고 강조했다. 기사 말미에는 만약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한국 정치의 근간이 뒤흔들릴 것이라는 전문가 의견을 덧붙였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대통령 부인 노 조치아이레 중노 이레이라는 제목으로 한국 정치권이 여론 주도층을 국회로 끌어들여 공개 검증하겠다는 의지는 세계 정치사에서도 드문 사례라고 해설했다. 또한 향후 한일 관계에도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진단했다. 인도 타임즈 오브 인디아는 South Korea's Media Control Controversy Sparks Global Commentary라는 헤드라인을 쓰며 언론 자유 논쟁이 아시아 전체로 확산될 수 있는 불씨라고 전했다. 이처럼 전 세계 언론은 이번 김건희 씨 증인 채택을 단순한 국내 정치 이슈를 넘어 한국 민주주의 성숙도와 미디어 자유에 대한 국제적 시험대로 규정하며 결과를 예의주시하고 있다.